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0.46%, 그리고 코스닥은 0.14% 하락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코스피에서는 기관들만 순매수를 했고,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개인들만 순매수를 했습니다. 업종별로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장 초반만 하더라도 순매수를 했었는데 쭉 시간이 흐르면서 순매도 물량이 많아졌습니다. 전기전자 오늘 외국인들이 이렇게 순매도를 했어요. 그 외에 외국인들은 운수장비라든지 기계, 철강금속 이런 업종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관들은 어제도 순매수를 했는데 오늘은 순매수한 종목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리고 조금 특이사항은 이 금융투자 쪽이 어제까지 순매도했는데 오늘 순매수로 전환되었다는 거예요. 이거를 조금 더 살펴보면은 프로그램 매매 동향을 봤을 때 그동안 이 차익거래 쪽에서 매도 물량이 나왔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순매수로 전환이 됐습니다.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차익 쪽으로는 아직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이 차익거래 쪽에서 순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차익거래가 끝나고 앞으로 시장 상승을 갖다가 방해하는 세력은 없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선거 끝나고 다음 날이 되면은 바로 또 파생상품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대충 그 레벨을 맞추느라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 이후에 만기일 이후에 다음 주부터 이 차익이나 비차익 쪽에서 매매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방향이 없다. 대충 이렇게 정리해 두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 세력들이 이렇게 오늘 많이 매수를 했고, 또 최근 나오는 뉴스 들여다보면은 외국인들이 많이 샀니 안 샀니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샀는지 좀 들여다보면 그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 2022년 7월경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우리 시장 주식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외국인들이 매매를 잘 한다 그랬죠. 일단 두 가지를 보면 외국인들이 사니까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이 사니까 약간 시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주가의 방향이, 이거는 코스피 지수이기 때문에 지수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큰돈 굴리는 세력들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또 그리고 이 외국인들이 사는 동안에 지수의 상승은 그렇게 높아지지 않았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참 요거 잘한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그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매집을 했는가 들여다보니까 2022년 7월 4일부터 한 오늘까지입니다. 그 외국인들이 대충 한 38조 7천억 정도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이 추정치입니다. 또 그리고 매수 평균 지수로 치면은 2515포인트 부근에서 이렇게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누가 팔았느냐, 누가 물량을 공급했느냐, 대부분의 이 개인 투자자인데 한 30조가 넘는 큰 돈을 갖다가 이제 판 거예요. 그만큼을 판 겁니다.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식은 임자 없는 게 없어서 한쪽에 들고 있고 다른 쪽에 들고 있는 걸 갖다가 서로 물량을 사야 되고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외국인들이 지금 개인들의 물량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개인들의 물량 어느 정도 남았는가 대충 이것도 계산이 되죠. 들여다보면은 개인들의 물량이 지금 100조가 넘습니다. 들고 있는 게 요만큼입니다. 계속 물량을 외국인들이 살 때부터 요만큼 지금 줄인 거예요. 줄인 거고 지금 이만큼을 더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수급적으로 볼 때 개인들은 이제 지금 오르면 파는 그런 매매를 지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마음을 먹고 산다 그러면은 앞으로 100조가 넘는 이 돈을 갖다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때 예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이거는 단순히 시장에서 거래되는 게 아닙니다. 보유한 게 저 정도 된다는 거 평가입니다. 그러니까 저게 지수가 쭉 떨어지면은 평가액은 좀 더 줄어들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주식시장은 조금 우리가 일반 뭐 비슷하긴 하죠. 그 물건 정가가 아니라 호가를 불러서 가는 거기 때문에 주식 가격이 형성되는 과정, 여러분들도 호가창 자주 들여다보시죠. 그러면은 실제 투자된 돈보다 더 높은 이래 지수를 갖다가, 그러니까 기대 심리로 생기는 돈들이 이렇게 주식시장에 생깁니다. 호가를 갖다 높여가면서 벌기 때문에 시가총액은 실제 투자된 돈보다 더 빨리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예전에 뭐 시장 상황에 따라 뭐 다른데 보통 주식시장에 100조면은 22배 정도 늘어나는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2200조가 늘어나는 효과가 있다. 그럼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지금 현재 한 2750포인트, 뭐 2700포인트 정도 잡고 100조를 갖다가 다 땡기 먹으면 지수는 여기서 2200포인트를 더하면 된다. 아마 4900포인트, 거의 한 5000포인트 정도까지는 뭐 현재 계산상으로는 뭐 과거의 경험상으로는 뭐 정확한 건 아니고 추정치로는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 그리고 기관들이 오늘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들이 7개 종목이 있습니다. 좀 들여다보면 일단 SK하이닉스는 이거를 갖다가 이제 이거는 못 들어가는 거죠. 이미 이제 많이 올랐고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거는 뭐 앞으로 더 가겠는가 못 가겠는가는 들고 있는 이 외국인들이 어떻게 하는가에 달려 가지고 있는데, 이미 물량을 많이 쥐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릴까 아니면 떨어뜨릴까는 외국인들의 마음이 되겠죠. 근데 우리는 이 수출 관련 쪽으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올해 수출 쪽에서 돈을 벌게 되면 그럼 그 들어온 돈들이 국내에서 돌아다닐 거기 때문에 내수 관련 종목들 관심을 가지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일단 못 들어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나스미디어라고 하는 종목은 사실 어제도 매수도 되고 오늘도 매수해도 됩니다. 상승 추세 평범. 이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면 시장에서도 이런 거 지금 어제가 요때잖아요. 이런 거 찾아라 라고 말씀드렸다니까. 이런 거 있으면은 현 시장에서 어제 보니까 기아차도 이런 모습이었고 현대차도 이런 모습이었고 몇 종목이 있었죠. 그런데 이거저거 종합을 해 봤을 때, 이 빨간색하고 이 파란색하고 종합을 해 봤을 때 현대차는 조금 상황이 나았고 다른 종목들을 그만 좋은 종목들이 별로 없었는데 가끔 보다 보면 좀 빨간색이 더 많은 종목, 상승 여력이 보이는 종목들이 있죠. 근데 나스미디어는 현금 흐름만 좀 괜찮다 그러면 이 종목 현금 흐름 들여다보지 않아서 그 부분은 따로 살펴봐야 되겠지만 일단 눈에 보이기로는 어제가 참 좋은 매수 시기였고 오늘도 비교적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종목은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또 그래서 삼성중공업은 지금 어떻게 들어갑니까? 이건 못 들어갑니다. 신도리코도 이것도 지금 어떻게 들어가요? 한번 시세 내고 지금 내려와서 다시 정리를 하고 있는데 앞서 본 종목하고 좀 다르잖아요. 지금 신도리코도 일 보면 파란색이 있고 이 파란색이 있는데 빨간색하고 비교했을 때 내려갔다가 좀 올라가는 이런 구간 있죠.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은 우리가 한번 좀 늦었지만, 다소 늦었지만 요것도 괜찮아요. 추가 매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근데 지금 떨어질 때는 지금 다 요것도 떨어지고 난 이후에 대한 이야기, 요만큼 지금 떨어진 구간이잖아요. 지금 현재 떨어지고 있죠. 이 구간에 여러분들에게 권하지 않습니다. 올라갈 때 그러니까 다 나오잖아요. 전체적으로 보면 누가 이 종목을 매수를 해서 지금 주가를 방향을 틀어놨고, 그러니까 요 기간 동안에 매도하는 동안에 누가 매도를 했고, 또 그 다음 이후 상승하는 동안에 누가 샀고, 이런 게 분석이 되잖아요.
이거 뭐 다 분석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실력으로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죠. 그러면 지금 이 기간에 누가 팔았고 다시 요 기간에 예전에 요 샀을 때 다 나온다 아닙니까? 그 세력들이 지금 들어와서 올라가는 게 빈다 그러면은 이 종목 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 종목의 이제 그 미래의 모습이 앞서 본 이런 뭐 낯선 비디오 이런 상황이라면 가능하겠죠. 어쨌든 간에 신도리코는 뭐 예전에는 그렇지만 지금은 여기까지는 뭐 괜찮다 봤는데 지금은 접근하기 좀 그렇죠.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앞으로 우리가 본다 그러면 이런 브레이크가 걸렸을 때 이런 반등하는 시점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현대 로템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고. 이것도 못 들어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똑같습니다. 항상 똑같아요. 이렇게 딱 듣다 보면 상승 이렇게 있고 브레이크 한번 걸어 먹었고 이제 이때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왜? 요 기간 동안에 투자한 누군가가 있을 거니까. 그러면 요 기간 동안에 수급을 분석을 해보면 요 기간 동안 누가 판 사람들이 있을 거고, 그러면 얘들이 팔았을 수도 있고, 그렇죠. 예전에 다른 세력들이 팔았을 수도 있지만 어떻게든 수급 분석해보면 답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얘들이 다시 요 구간에 매수하는 게 좀 보인다 그러면, 그럼 이거는 바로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충분히 매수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여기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짧게 일단 수익이 나기 때문에 이거 보고 그냥 말고 나는 두 번 더 한 번 더 남았지만 끝낼란다면 이만큼만 먹고 노는 거고, 기다려 본다 그러면 좀 더 있는 거죠. 그럼 매수하는 구간은 뭐냐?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이 바로 이런 구간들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야기한 모든 구간들이 상승 구간이고, 지금 탐욕 구간이니까 어쨌든 매도에 대해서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지 매수를 생각하는 부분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대충 보면은 이 빨간색이 있고 파란색이 나와서 브레이크 한번 딱 걸고 난 그 다음부터는 세력들이 누군가가 투자를 했기 때문에 물량 하나하나씩 분석하고 따져 들어가기 시작하면 딱딱 지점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충분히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시점에 딱 있잖아요. 우리가 저격총을 딱 가지고 진행을 보는 거예요. 총을 하나 딱 가지고 딱 지켜보고 있다가 이게 나왔으면 아, 지금 여기까지 왔구나. 요게 나왔으면 여기까지 왔구나. 대충 요게 나왔으면 요게 딱 왔나 하고 총을 빵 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정확하게 우리가 저격을 직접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이제 타고 가면 되겠죠. 근데 이때 타지 못하고 이쪽 가서 막 타는 거 있죠. 그거는 이 파란색이 여러 개 나왔을 때 이야기잖아요. 보통 첫 번째 나왔을 때 여기서 딱 타는 겁니다. 이런 거 찾는 거고, 이제 이런 게 없다 그러면 이제 이런 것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 봐야 되겠죠. 근데 가능하면은 이런 게 사는 게 낫다. 지금 수출 관련 쪽은 반도체나 뭐 그쪽은 별로 없지만은 내수 쪽으로는 아직 이쪽이 이런 종목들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이제 살펴보는 거예요. 자꾸 이런 것들 자꾸 살펴보고 하는 거예요.
하여튼 뭐 주식시장에는 사고 싶은 종목들이 많고 뭐 있지만 정작 사야 되는 순간에 머무는 그런 종목들은 많이 없습니다. 그런 걸 우리가 딱딱딱딱 지켜보면서 어떻게 변하는가를 계속 살펴보는 겁니다. 여튼 외국인 투자자들이 지금 계속 우리 시장 주식을 사고 있고 또 개인들이 보유한 물량 100조가 넘습니다. 그러면은 저 물량을 가지고 오는 동안에 시가총액이 얼마나 왔다 갔다 하겠어요. 그럼 또 외국인들은 저 100조를 털어먹기 위해서 시장의 변동성을 얼마나 지금 확대하겠습니까? 뭐 샀다 팔았다. 지금 그걸 통해서 외국인들이 가능하면은 자기들이 유리한 방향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시가총액이 큰 전기전자나 운수장비업종 들고서 지수를 갖다가 이제 마음대로 쥐락펴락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공매도가 전격으로 다시 이제 허용이 되고 사용할 수 있는 패가 많아지게 되면은 출렁출렁거리면서 이거 털어먹겠지요. 그럼 또 출렁출렁거리면 시장의 변동성이 이렇게 확대가 되면 단타꾼들이 또 많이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주식시장의 자금 회전이 좀 더 빨라집니다. 시장 재밌는 시장이 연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수급적으로 볼 때는 우리 주식시장 상승 동력이 그 어느 때보다 지금 풍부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자, 오늘도 모두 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상입니다.